승규의 미소가 겨울을 녹였을까요? 진도에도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에 운전대를 잡고 어딘가로 향하는 할머니.
우리 내려갈 수 있을까? 나 짜리 갈란다.
아침 일찍 하루를 시작해 피곤할 법도 한데 잠시도 쉬는 법이 없습니다.
아니 경순 넘면은 안 온다게요?
아따, 내일 어머니 취사요.
응.
근데 지금 멀어갖고도 아직 잘
안 까져?
늘 그래온 것처럼 자리를 잡고 앉아 팔을 다듬는 것이 또 하나의 일과입니다.
얼마 안 남기는 안 남았어.
약을 안 하지라. 약을 안 쳐. 무노냐. 약을 일절 안 치고 이런 놈은 학교 급식 그런 데로 나가요. 25,000. <laughs> 우리 승주가 하루면 1,000원짜리 2,000원씩 가져가.
하루에 2,000원씩?
응, 하루 2,000원씩.
뒤돌아볼 새도 없이 달려온 세월이 남긴 것은 굽은 허리와 주름뿐. 한순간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우리 아들이 33살 먹었으니까 아짐하고 나하고 34년 되었는가 봐요. <laughs> 아직 그때만 해도 나 시집 올 때만 해도 아가씨가 같이로 그러고 다녔는데 지금.
그러지, 그럴 때만 해도 젊었지. 그러지만 이제 내가 다리가 못 해보게 이제. 한 달간 재활치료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병원에 가서. 그런데 아기를 놔두고 나 혼자 또 재활치료로 간다고 가불면 저 할아버지도 너무 심이 들고, 그래서 이제 재활치료를 그냥 안 가버렸지요. 그러니까 이제 다리가 이렇게 굽어불지요. 이렇게 내가 다리가 굽어불어. 그러니까 다리가 굽은 게 허리가 자연히 따라서 이렇게 굽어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재활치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그게 승주 때문에 이제 할 수 없이 그렇게 그대로 그냥 살아본 거죠. 그렇게. <laughs>
속상하시겠다.
아니 그래도 나 하나 속 안 상해요. 하나도 속 안 상해요. <laughs>
지금은 비록 빛바랜 사진 한 장밖에 남지 않았지만 할머니에게도 빛나는 청춘이 있었습니다.
오만 일 다 했지. 오만 거 다 하고 살았지. 내 몸이 이제 너무 일을 많이 해갖고 힘이 든게 그러고 산 거이다 그러고 살았지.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까고 이런 것은 많이 해도 아무 일 없어. 날마다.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병원 검진날. 행여 할머니가 힘들진 않을지 다치진 않을지 살뜰히 보살피는 할아버지. 접수부터 진료가 끝날 때까지 할머니 곁에서 떠날 줄 모릅니다.
어째 다리가 걸으려면 여가 시끈시끈 이렇게
그러니까 그 처방전 받으라니까. 그래갖고 당뇨약하고 그 혈압약하고 한 달씩.
뭐다. 응.
후회가 또 화가 안 눈물이
내가 집사람 말을 잘 듣는 편으로 듣거든요. 여기서도. 그건 왜냐면 내가 그렇게 지금 현재는 살아갈수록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아플 것
너무나 젊어서 고생을 많이 해서.
모습
아버님 때문에?
예, 나 때문에도 고생을 많이 하고 또 나를 만나서 살아온 과정이 생활하고 사는데 고생을 많이, 많이 했고.
서로 뭐 나만 고생했고 서로 고생을 하고 살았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같이 해서 내 생각은 그럴 것 아니니까.
<laughs>
그래도 나하고 같이 살면서 고생을 많이 했다 이런 생각이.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내가 그 집사람이 하자는 것을 뭐 반대를 한다든가 조금이나 그냥 신경이 더 쓸 것 아니요. 스트레스가 더 신경을 쓰이게 되면 이제 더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내가 생각에는 할머니 말을 이제 할머니를 조금 더 좋게 해준다 그 말입니다. 하다 못해서.
단 한 장의 사진도 남기지 않았지만 그리움까지 지울 수는 없었던 한 사람.
내일은 곧 제사 날이 다가요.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아들. 매년 이맘때가 되면 그리움은 더욱 커집니다.
차량사고인데 그러니까 어두컴컴한 아침 5시, 5시 무렵인데 차량이 드나드는데 옆과 즉 빠꾸 뒤로 빠꾸 하다가 사람을 못 보고 치워버렸다는 거야.
뺑소니 사고로 아들을 잃은 두 사람. 지난 4년은 노부부에게 너무 가혹한 시간이었습니다.
시방도 약을 먹고 있지 않아요. 시방 이제 3년이 넘고 4년차 다 대학한 내일 모레가 우리 아들 지사가 돌아온대 시방도 그 약을 먹고 있지 않아요. 그 약을 안 먹으면 한 번만 하루만 빠져도 그렇게 그냥 마음이 그냥 저런 데로 그냥 홀 날아가고 잡아요. 그렇게 내 마음이 모든 것을 그냥 다 팽개쳐 불고 저런 데로 펄펄 날아가고 그런 심정이 있어요. 그렇게 아무것도 그런 때는 눈에 안 보이고 그냥 저런 데로 그냥 나가고 싶은 마음, 그 마음.
가슴에 묻어야 했던 아들. 그리고 떠나버린 며느리. 아들을 닮아 좋았던 승규. 하지만 이제는 승규 얼굴을 볼 때면 먼저 떠난 아들이 생각납니다. 그리움이 커져갑니다.
올해 한 번 언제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할머니 아빠가 보고 싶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아빠한테 갔다 올래? 그러니까 갔다 올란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음만 아픈 것이 아니죠. <laughs> 하늘이 물러난 거지요. 내 마음이. <laughs> 내가 이렇게 보고 싶은데 너는 너가 아빠한테 얼마나 보고 싶겠냐 그래.
아들이 있는 곳으로 떠나고 싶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할머니를 붙잡아준 건 어린 손자 승규입니다.